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리퍼예요. 정말 이거 한 세 번째 나레이션인가? 나레이션은 항상 할 때마다 너무나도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일단 칼 좀 꺼내고, 어. 자, 오늘 준비한 거는 로지텍 블루투스 키보드 케이 사팔공. 어, 가격은 대략 한 삼만 원대로 어, 알고 있어요. 네, 저도 그렇게 구매를 했고 굉장히 저 여는 모습이 힘들어 보입니다. 사실 힘들어요. 네, 맞아. 인생이 또 다 힘든 거 아니겠습니까? 저, 저걸 여는 모습 섹시하죠. 와, 정말 반해버렸어. 나 그냥 지금, 지금 반했어. 어. 자, 그다음에 뭐 안에는 뭐 절대 읽어보지 않을 설명서가 들어있죠. 어. 포름알데히드 냄새 지금 맡고 있습니다. 저 중독된 눈빛. 그래요. 환경호르몬 냄새입니다. 자, 지금 저 열고 있어요. 음. 나 지금 솔직히 이거 편집하면서 자괴감이 좀 많이 들었어. 저 장면을 왜 찍었을까? 어. 키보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섬세하죠. 저 다이얼 세 개. 저 돌려가면서 블루투스를 자동 페어링할 수가 있어요. 네, 기기 세 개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대략 일 년 정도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저걸 빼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키감이 정말 일품입니다. 정말 너무나도 중독되는, 물론 적응 기간이 살짝 필요한 뭐 그런, 어, 키감이에요. 근데 한번 중독되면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럼 자, 이제 연결을 좀 해보도록 할까요? 어, 저 버튼을 삼 초간 누르면 됩니다. 옆에 있는 거는 아이오에스 버튼인데 저건 일 초 누르시면 되고, 어, 보통의 경우에는 삼 초 저 버튼을 누르시면은, 어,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핸드폰 블루투스를 키시면은 이제 저렇게, 어, 키보드 케이 사팔공이라고 뜹니다. 이제 저걸 누르면은 이제 무슨 뭐 번호를 입력하라고 떠요. 지금 몰라서 지금 되게 투덜거리고 있어요, 지금. 어, 쌍욕도 하고 있죠. 어, 어, 연결됐어. 저걸 이제 그 버튼을 누르고, 그 번호를 누르고 엔터를 딱 누르면, 어, 바로 연결이 됩니다. 예, 바로 이제 그때부터 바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일 번 다이얼에 저걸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일 번으로 돌려놓으면은 자동 페어링이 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어, 한번 키감도 익혀볼 겸 한번 타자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저기에 쓰는 거를 잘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치는 거하고 저기 입력되는 거하고 delay가 전혀 없음을 알 수가 있죠. 네. 안녕하세요, 리퍼입니다. 반가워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인 거 알죠? 어, 그다음에 안 누른, <clears throat> 음, 자, 안 누르면 결혼 못해요. 연애도 못해요. 알죠? 어, 어, 이건 협박이 아닙니다. 이거는 변하지 않는, 어, 우주의 진리, 어, 뭐 그런 거예요.
어, 사실은 이렇게, 어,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제품은, 특히 이런 제품은 사실 지금처럼 이렇게 몇 분 써보지 않으면은, 어, 잘 몰라요. 어, 몇 분 써봐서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한 며칠간 저걸 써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 이렇게 다이얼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저걸 이제 자동 페어링 할 수 있습니다. 네, 세 대까지 연결해서 일, 이, 삼 번, 뭐 일 번에는 뭐 내 핸드폰, 이 번에는 노트북, 삼 번에는 뭐 블루투스 될 수 있는 뭐 다른 기기, 어, 같이 연결하시면 됩니다. 어, 근데 뭐 헤드셋은 안 된다는 거 아시죠? 어, 기본적으로 그 정도는 알고 갑시다 우리. 어. 자, 그러면 저거를 며칠 동안 사용해보고 다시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며칠 후에 뵙도록 하죠. Let's get it! 안녕하십니까, 리퍼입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 지금은 바로 이 로지텍 케이 사팔공 블루투스 키보드를 구매한 지 벌써, 벌써, 어, 삼 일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벌써 제가 삼 일 동안 써봤는데 솔직히 리뷰를 좀 해볼게요. 이거의 일단 전체적인 키감, 제가 노트북을 쓸 때 이걸 꼭 써요. 왜냐면 이게 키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되게 뭐라 그래야 될까, 부드럽다 그래야 되나? 약간 되게 폭신폭신하고 손가락이 피곤하지 않는 느낌이야. 그래서 노트북에 있는 키보드도 괜찮긴 한데 요거를 전, 어, 대체적으로 선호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그냥 노트북을 좀 앞에 놔두고 조금 멀리 놔두고 내 앞에다가 이걸 놓고 이렇게 치는 걸 연습하게 되었어요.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주로 하는 일 자체가 핸드폰에 있는 막 일하고 막 이렇게 섞어서 막 해야 돼. 그러다 보니까 핸드폰을 요런 식으로 꽂아가지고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다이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연결을 하면서 쓰게 되거든요. 아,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 진짜로. 와, 진짜 편하더라고. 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이걸 재봤어. 이 핸드폰에서 내가 쓰던 노트북으로 뭐 기종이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거를 쓰다가 여기로, 어, 연결을 바꾼다거나 이걸 쓰다가 여기로 바꿀 때 사실은 블루투스 연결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지연 시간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 지연 시간을 재봤을 때, 물론 제 기준입니다. 제 기준으로 딱 오 초가 걸렸어요. 네. 물론 오 초라는 시간이 길면 긴 거고 짧으면 짧은 시간인데 저는 오 초가 걸렸습니다. 네. 이게 뭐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겠죠. 근데 저가, 제가 측정했을 때는 오 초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거나 여기서 여기로 넘어갔을 때 어떤 뭐 큰 뭐 문제점? 이런 건 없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제 핸드폰에 있는 그 메모장에 메모를 되게 제가 진짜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메모할 때 또 쓰는 양도 많다 보니까 굉장히 이게 또 힘들거든, 타이핑하기. 요거를 연결해서 쓰니까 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막 지하철이나 버스 탈 때도 거리가 있다 싶으면은 이렇게 꽂아놓고, 이렇게 꽂아놓고 무릎 위에 올려놓고 뭐 검색을 하거나 뭐 타자를 치면서 가거나 뭐 그렇게 하곤 합니다. 이거를 들고 다니는 것보다 훨씬 가벼워, 진짜. 말이 안 되게 가볍지, 이거랑. 어. 비교가 안 되지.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은 작업이 필요하거나 어, 좀, 어, 내 이 안에 들어있는 문서들이 많이 필요하다 싶으면은 이걸 가져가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냥 요즘은 며칠 동안은 요렇게만 들고 다녀봤어요. 아, 편하더라고 진짜. 그리고 내가 이걸 또 알려주고 싶었어. 여기 이 키보드에 보면은 이게 이제 애플하고도 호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커맨, 애플은 이제 command 키를 쓰잖아요. 네. 근데 그 command 키도 물론 다 달려있고 뭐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은 뭐 커넥션도 다 바꿀 수 있어요. 제가 너무나 중요했던 거는 구글 어시스턴트를 이걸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이 스타트 버튼, 제가 지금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는 이 버튼으로 한 번만 누르면 구글 어시스턴트를 불러올 수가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스타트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어시스턴트입니다. 오케이 구글, 이 새, 오케이 구글, 음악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음악을 들려드릴게요.
오케이, 저작권 때문에 안 돼. 자, 요런 식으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중요했던 점, 스마트폰을 키보드 하나로 제어할 수 있다. 너무나도 유익했어요. 여기 밑에 있는 이 방향키가 있잖아요. 방향키 여기 어디, 어, 여기 있지. 요 방향키로 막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뭐 눌러가면서 조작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카톡 업무를 보시는 분들한테는 요건 진짜 너무나도 기가 막힌 제품이더라고. 내가 카톡도 많이 보내야 되고 카톡뿐만이 아니라 메일도 굉장히 많이 보내야 돼요. 내가 어쩌다 그런 직업을 갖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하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카톡의 경우 내가 원하는 타자를 했어요. 근데 여태까지 컴퓨터에서 엔터를 누르면 바로 전송이 됐잖아요. 근데 이거는 엔터를 누르면 전송이 되지 않고 그냥 바로 밑단으로 넘어갑니다. 그렇다면 카톡을 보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너무나도 고민이다 이거죠. 쉬프트 키를 누르고 엔터 키를 누르게 되면 동시에 이게 누르는 거지. 동시에 동시에 누르게 되면은 전송이 됩니다. 아니 이건 너무 불편한 거 아니야 싶을 수 있는데 나중에 조금만 한 진짜 거짓말하는 척 한 네 시간만 사용을 하면은 바로 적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색상은 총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지금 제가 어, 블랙을 구매를 했는데 블랙 말고 화이트도 있고 그 다음에 그레이도, 스페이스 그레이인가, 네, 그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위에 이제 뭐 사용하는 방법들이 다 적혀져 있습니다. 이제 일부러 이것도 스티커를 다 떼는 건데 아직까지 떼지 않은 이유는 요거가 이제 가끔 필요할 때가 있어요. 아쉬운 점을 굳이 한번 꽂아, 꼽아보자면은 이거를 들고 다닐 수 있을 만한 케이스를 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배터리는 에이에이에이짜리 건전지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두 개가 들어가는데 제가 알기론 이거 한 그래도 뭐 한 일 년은 가-, 거뜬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일 년은 거뜬하게 쓸 수 있는 것 같고, 어, 저는 사실 뭐 항상 키고 다니진 않지만 대부분은 다 키고 다녀요. 근데 이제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정도의 소요 시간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굉장히 엄청나게 이득인 부분인 거죠. 일단 빌드 퀄리티도 괜찮아요. 네.
어, 이 뒷부분은 젬병인데 몇백만 원짜리 카메라도 빌드 퀄리티는 이거랑 똑같은 경우도 있는데, 어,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뭐 저는 여러분들한테 오늘 굉장히 흥분되는 마음으로 이걸 추천을 드려봤어요. 블루투스라는 점에서 굉장히 어, 아, 뭐야 이거 delay가 있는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delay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오 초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delay라고 볼 수가 없겠죠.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소상히 저의 의견과 제품의 장점 그리고 단점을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그냥 저는 들고 다닐 때는 그냥 이걸 가방에 이렇게 넣어서 들고 다니는데, 음, 케이스가 있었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아, 마지막으로 요걸 하나 놓쳤는데, 여기 이제 연두색 부분이 이제 핸드폰이나 어떤 디바이스를 고정하는 부분이잖아요. 여기는 약간 우레탄? 고무? 약간 그런 재질로 마찰력이 있는 재질로 되어 있어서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대충 걸쳐놓는 그런 게 아닙니다. 네, 어느 정도 잡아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그 점 참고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유튜브에 새로운, 어, 기능이 제가, 제가 저번에 이제, 어, 세상의 라면을 정복한다 그 똠양꿍 편에서 처음 해봤는데, 어, 지금쯤 아마 여러분들이 <laughs> 생방으로 이걸 보시고 계실 거예요. 네, 저는 녹방인데, 어, 여러분들, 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즐겨 무슨 아프리카인 줄 아나봐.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그리고 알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에 관련된 영상 곧 올라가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퍼였습니다. Let's get it.